3학년 안녕. 12강 통계적 추정 시작하겠습니다. 통계적 추정이 무엇인지 좀 쉽게 설명하려고 선생님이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짠. 그림을 좀 그렸는데 전구들이 귀엽죠? 귀엽다고 해줘. 이 공장에서는 하루에 10개의 전구를 생산합니다. 공장에서는 전구 수명이 얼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10개 전부 다 조사할 수가 없죠. 수명을 조사하려면 이제 전구를 켜서 사용해야 되니까는 전부 다 조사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일부만을 가지고 와서 이제 수명을 조사해 보는데 이걸 우리는 표본 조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사하고자 하는 대상 전체를 우리는 모집단이라고 하고 뽑아온 그 일부를 우리는 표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표본에서 이제 전구 수명이 얼마이다는 값을 가지고서 아, 이 공장에 생산되는 전체 전구의 수명이 얼마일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것을 통계적 추정이라고 우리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학습지로 들어갑시다. 알고자 하는 조사 대상 전체를 우리는 모집단이라고 얘기를 하고 조사하기 위해 뽑은 표본의 일부를 우리는 표본이라고 하죠. 생산되는 10,000개의 전구 중 10개를 뽑아 수명 조사를 했다면 이때 모집단의 크기는 10,000이 되고 표본의 크기는 10이 됩니다. 그럼 이처럼 모집단의 일부인 표본을 가지고 와서 조사하는 것을 표본조사라고 했는데, 표본조사의 목적은 모집단에서 추출한 표본에서 얻은 정보를 분석해서 모집단의 성질을 추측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표본을 뽑아올 때도 우리는 임의 추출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표본이 모집단의 어느 한 부분에 편중되지 않고 모집단의 각 대상이 모두 같은 확률로 추출되는 방법을 우리는 임의 추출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전구 수명을 조사할 때 전구 수명이 너무 짧은 것만 가져오는 것도 아니고 너무 긴 것만 가져오는 것도 아닌 골고루 가지고 오는 것을 우리는 임의 추출한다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그러면 표본 평균의 확률 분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